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17일입니다. 추석날입니다. 연휴 잘 보내 계시는지요? 예, 오랜만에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또 그죠, 정다운 식구들, 친척들, 또 친구, 그죠, 오정의 사람들을 만나서 담소도 나누는 바로 그런 한가위죠. 우리나라에는 그죠, 오늘만 같아라, 그죠, 이런 날이 바로 한가위가 아니겠습니까? 아무쪼록 예, 건강 잘 챙기면서 예, 또 이 연휴를 잘 보내시고 추석을 또 멋지게 풍요롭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또 외로운 분도 있고 아프신 분도 있고, 그죠? 또 거동이 불편한 분도 없잖아 있으시라 봅니다. 예, 그런 분들은 또 이 팔봉쌤 영상과 함께 조용한 또 추석을 같이 이렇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팔봉쌤 영상에서는 오늘의 운세 말고도 여러 가지 그 영상들이 있습니다. 소처에 가는 짧은 영상에는 많은 노래도 실어놓고요. 각띠별 운세 또 이런 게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또 팔봉쌤이 TV는 예, 또 단점도 있습니다. 대부분 또 연세 많은 분들이 구독자가 많아서 좋아요를 좀 잘 안 눌렀습니다. 그죠? 좋아요 뭐 누른 걸 좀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좋아요는 아무리 눌려도 예, 또 돈도 안 들지만 또 불이익은 없습니다. 어제 엄지손가락 그거는 좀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갑신일입니다. 그죠? 푸른 원숭이가 나타났네요. 푸른 원숭이는 그죠? 아주 맑음을 뜻하고, 그죠? 때때로는 아주 거부들, 예, 아주 그죠? 우리나라 이끄는 정치인들이 많이 태어나는 그런 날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쥐띠는 오늘 좋습니다. 횡재수가 있고, 그죠? 그래서 귀인이 나타나고 멘토가 나타나는 그런 운이라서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자, 소띠 오늘 좋습니다. 이사든 수술이든, 그죠? 금전이든 제조업이든 자영업 다 좋아지는 그런 하루가 예상이 되겠습니다. 좋은 날이 되겠네요. 범띠는 저 차박이나 여행이나 크루즈 여행이나 해외여행이나 멀리 떠나는 그런 운세가 되겠습니다. 가셔도 무방하리라 봅니다. 늘 그저 언제든 갈 수 있을 때 가고 또 먹을 수 있을 때 먹고 또 만날 수 있을 때 만나야 되겠죠. 세월은 총각같이 흐르니까 그죠? 늘 붙잡아 주질 않고요. 야, 멈춰주지 않는 것이 바로 세월 아니겠습니까? 자, 토끼띠는 오늘 약간의 원진살이 있죠. 그죠? 토끼 눈도 빨갛고 원숭이 궁대도 빨갛대서 서로 꼴보기 싫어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오늘 원숭이띠는 토끼띠를 멀리하고 토끼띠는 원숭이띠를 멀리하고요. 데이트는 또 내일로 미루시는 게 도움이 되겠죠. 자, 용띠 오늘 좋습니다. 사업도 건강도 이사도 수술도 모든 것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금전운이 두둑하고요. 자식들의 용돈 많이 받는 그런 하루가 되겠네요. 멋진 추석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뱀띠는 오늘 육합이 들어오죠. 그러죠. 그죠? 그래서 오늘은 사랑이든 연애운이든 건강운이든 모든 게 좋아지는 그런 운이고 멘토가 나타나고 귀인이 나타나는 그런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멋진 하루가 되겠네요. 말띠도 좋습니다. 건강운도 좋고 사업도 좋고 오늘 금전운도 좋습니다. 제조업, 자영업 모든 게 우수한 하루가 되고 그죠? 건강운이 좋을 때는 오늘 또 말처럼 많이 뛰어다니면 그죠? 이 비온 날 동해안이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요. 저 말처럼 그죠? 저 흙을 많이 밟으시면 도움이 되겠죠. 특히 비온 날 진흙은 굉장히 그 어싱에 도움이 됩니다. 맨발 걷기라는 것은 땅하고 접지시켜주는 그 어디죠? 자석 역할을 한다. 비온 날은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셔도 무방하리라 봅니다. 자, 양띠는 오늘 문서운이죠. 그죠? 그래서 오늘 이사라든가 나갔던 돈이 들어오고 나갔던 님이 들어오고요. 건강이 좋아지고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겠습니다. 그래서 아주 멋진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자, 원숭이띠가 원숭이 날을 맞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찾아온 친구도 생겨, 동료도 생겨, 고향 친구 만나는 그런 하루가 되겠죠. 예, 그렇죠. 그러나 또 사람이 또 고향 친구라 해서 또 너무 그죠? 뭐 경력 무슨 정보를 갖고 온다든가 뭐 이런 걸 좀 조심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람을 또 옛날에 내가 알았던 사람이 아닐 수도 있고, 그죠? 또 다른 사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다른 사업 얘기나 이런 것들은 뭐 고향 얘기 말고는 안 하시는 게 도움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사람이 또 너무 옛날에 알았던 사람이 또 착했다 이러면 또 경계를 풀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다단계 뭐 이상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죠? 그냥 고향 친구는 고향 친구를 볼 수밖에 없다. 그래서 다른 거 이상은 또 이렇게 하다 보면 다칠 수도 있다 말이죠. 자, 그래서 조금 원숭이띠는 사람을 좀 좋아도 하지만 경계하시기 바라고요. 닭띠도 마찬가지로 오늘 사람을 좀 경계하고요. 그죠? 보십싱 특히 이렇게 명절에 조금 마음을 놓고 있을 때 보십싱이 상당히 많이 올 수가 있겠죠. 그런 좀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개띠도는 무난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은 친구도 만나고 우정도 싹 트는 그런 날이고 건강도 좋아지겠습니다. 오죠. 그죠? 개발에 땀나듯이 오늘 맨발로 많이 다니시기 바랍니다. 건강이 좋아지면 복도 옵니다. 그죠? 또 돈도 뭐 안 나가게 되지만 우리가 늙어서는 사실은 만나면 뭡니까? 아픈 얘기 돌아서면 다 병원 간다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히려 병원을 많이 안 가는 것만 해도 돈 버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병원을 많이 안 가려면 맨발로 많이 다니시면 병원 가는 횟수가 그만큼 줄어듭니다. 저도 비뇨기과를 가본 지가 거의 오래됐습니다. 거의 한 뭐 두 달에 한 번은 가야 되는데 요즘은 거의 한 2년에 한 번 정도 가는 그런 정도 되니까 금전적으로도 많이 도움이 되겠죠. 자, 대띠도 무난합니다. 그죠? 모든 일이 원활하게 이루어지고요. 이사든 건강이든 수술이든 나갔던 님이 들어오고 나갔던 돈이 들어오는 그런 하루가 예상이 됩니다. 오늘 멋진 날이 되겠네요. 복권 한 줄 사보시고요. 금전운이 두둑한 하루가 되겠습니다.
자, 오늘 또 모든 님이 그죠? 멋있는 추석, 아름다운 추석, 풍화롭고 그죠? 오늘만 같아라 가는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 예, 아주 풍성한 그런 하루고 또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추석날 다음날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